수류탄이
저 사람은 세포킬 해야겠다.
재밌어.
할배빔.
죄수가 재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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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디, 캔디, 오, 오. 캔디, 캔디.
I want candy.
가둬버려, 가둬버려, 가둬버려.
나도, 나도, 나도.
아, 그러지
어, 블루 캔디.
그러지 마.
죽여버려야지.
변신. 어, 뭐야.
오, 저 안녕?
죽여, 죽여, 죽여.
어딜, 어디 과학자가.
어이, 족밥이요.
사탕 몇 개 챙길 수 있어?
아, 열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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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어.
아, 내 템 다 뺏겼어.
사탕 몇 개 챙길 수 있어?
두 개요. <laughs> 아, 내, 내 템.
레드 사탕, 이거 빨간색
빨간색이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쓸데없는 거.
빨간색이
아, 내, 내 템. 어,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도망쳐. <laughs> 과학자 개웃기네. 댕댕이 있어요. 내 올라가야 돼.
할배도 있어요.
할배는
글쎄, 사구가 있는데?
청카,
사구?
노란 카드 있어.
아, 일로와. 구육방 일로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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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털, 털고 나가자, 털고 나가자. 털고 나가자. 사, 사구 할배 있대요. 할배 있고 댕댕이 있어.
할배방도 있고.
댕댕이 있어, 댕댕이. 열어, 열어, 열어. 나가자, 나가자.
빨리 먹어.
체포 어디에요? 체포 어디에요?
체포 쩔로.
빨리 가시죠.
가자, 가자.
체포 어디야? 체포 어디야?
할배?
할배방, 할배방.
할배 뚫을까? 아니, 일단 나가는 게 낫지 않아? 먼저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
할배방, 할배방, 불카, 불카야?
불카야? 오, nice.
Nice, nice, nice.
포탈 있다. 들어가.
<laughs> 갑시다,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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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오씨, 가자, 가자, 곽대님 가자. 뭐야, 다른 데로 갔어?
오우, 쉣.
어우, 삼분 카레 너무 달달한데? 어우, 맛있다. 음, 야무지다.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five minutes.
죽이려고?
죽여야지. 카오스는 올 거야.
뭐야 뭐야.
빵모자 고마워요. 어, 불카가 있네. 나갈까 이거?
어, 쉣. 어,
어.
아, 에바야.
진짜.
에바야.
아, 누가 담배 폈어. 아, 누가 담배 폈어.
담배, 담배 폈, 누가 담배 폈어?
아,
아...
누가 여기 메이궁 던졌어?
아니, 어떤 꼴초야.
누가 여기 메이궁 던졌어?
어, 피씨방 노란 카드 먹은 죄수 일로 와요. 피씨방 먹어야지.
티씨방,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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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그쪽 막 가는 길이야.
사탕 못 참아, 사탕, 사탕.
이미 털렸죠.
사탕, 사탕. 안돼, 털렸네.
아, 좋.
아이고, 문 닫혔어. 잘 가시고. 빨리 강하고 나갈까? 굴사 어디에요?
딱 소리 되는 것 같은데 방금.
어, 뭐야? 어, 나이스. 오? 잠깐만. 오, 카드 얻었어. 카드 얻었어. 카드 얻었어. Nice.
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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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인
빠인 빠인 빠인 빠인.
댕댕이?
아니, 반란 아니?
나갈까?
어, 온다. 나가자, 나가, 나가야 돼.
나가자, 나가자. 무기고? 무기고?
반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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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란해.
총 있긴 있어, 나 지금. 선물 상자도 하나 얻었어.
반란해, 반란해.
일단 나가고 생각하자.
반란해.
일단 나가고 생각하자. 일단 나가고 생각하자. 칠구 본다, 칠구 본다.
같이 가요.
내가 안 눌렀어.
어디야? 어?
뭐야 이거?
어?
람밭? 람밭? 땅콩이 있다.
직진.
가자. 발라네. 아, 나 권총 없는데. 님 믿을게요. 님 믿을게.
나도 이거 시체에서 주운 건데.
아, 나도 시체 주울라 했는데 못 먹었어. 가드가 없으면 좋겠는데. 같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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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자고 좀! 아, 저 같이 가자니까, 씨. 우리의 반란은 성공한다. 뭐야, 저 인간 뭐야? 어, 어, 아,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체포해, 체포해, 체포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 체포하자. 나가자, 나가자.
나이스. 어?
어?
뭐야?
괜찮아요.
뭐야, 구르기 죽었어.
뭐야, 공부를 왜 벌써 죽어?
구르기 죽었어. 이거 가드가 죽였다. 가드가 잡았다.
나도 일한다.
가드 잡았다.
뭐합니까? 나 카오스 나가.
어, 님, 님 먼저 나가. 과학자 먼저 나가야 돼. 과학자 먼저 나가. 과학자 먼저 내보내요. 가자, 가자. 카오스 가자. 나이스, 가자. 어, 뭐야? 저 뭐야? 저 카오스야? 아, 카오스네. 깜짝 가는 중. 가자, 가자. 지원 보고 갈까요? 지원 보고 가시.
어, 아니.
엔티포면 우리 체포로 뛰어야 돼. 아니, 나 여기서 막아도 되긴 해, 근데. 빨리 오세요.
아오레.
가드도 최선을 다했지만 카오스가
카오스가 와버렸지. <laughs> 엔티포 왔다. 망했다.
이거 엔티에프 쪽 가서 대기 탈까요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우리 롤치카 아니잖아. 아니야, 우리 롤치카 아니야. 여기 숨어 있자.
방송부에 숨어 있어. 빨리 와, 빨리.
아니면
이쪽에서 저격해도 되는데. 이쪽에서 저격해도 돼.
이게 낫지 않나?
여기 있다가 잠잠해지면 나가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문 닫아요, 문 닫아.
오케이. 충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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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해. 아, 후레쉬 꺼, 후레쉬 꺼. 다 보여, 후레쉬 꺼.
후레쉬 꺼요.
가볼까요?
뭐야? 뭔 소리야? 야, 카오스.
아, 이거 마이크.
지켰다. 싸워 그냥.
뭐야, 얘 어디 갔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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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저희밖에 안 남았나봐요.
앞에 있어서 앞에 있어서.
오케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조심. 어, 씨, 항아리 썼다, 쟤들. 항아리 썼어. 하나 자른 것 같아. 아, 너무 안 보이는데.
전 또 뭐예요? 저 뭐예요?
저거 항아리, 항아리. 가면 피 따라요.
여기서 한 네 명 정도 잡아서 몇 명 안 남았을 것 같은데.
근데 항아리 때문에 가기가 좀. 가볼까? 그냥? 이거 지워놓으면 망한데? 뚫어야 돼.
지원 오고 뚫던가 카오스 올 수도 있어.
카오스 오면 카오스랑 같이 가도 되고.
그러니까 일단 좀 더 있다가
카오스 왔다.
이제부터 다시 소리 들리네. 뺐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티밍은 못할 것 같아.
저 근데 총알이 몇 발 없?
총알 많은데 드릴까요?
칠, 칠 탄 좀.
칠 탄은 저도 별로 없어요. 칠 탄 필요해가지고. 아직 앱실을 못 먹었어, 나. 나이스. 어, 뭐야, 뭐야, 뭐야. 티밍 되니? 티밍 돼? 티밍 돼? 계속 없는 거 확실해요? 하나 잡았어요.
그, 그.
티밍 되나?
계속 남아있다네요.
미안해요. 난 살고 싶어. <laughs> 재수, 재수 있대요. 티밍 안 돼. 죽여. 딩딩 잡아야 돼.
팀 안 돼, 팀 안 돼. 근데, 근데 탈출하는 사람 있어서.
탈출하고 있어?
탈출한 사람 있어요, 지금.
Nice.
S C P nine three nine contained successfully by Chaos Insurgency.
Nice. 어, nice!
아, 뭐야.
지지.
서로.
와, 일곱 명.